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벌통 가져온 지 며칠이지? 백? 오늘 십오 일이라고 그래요. 백삼 일째, 백삼 일째 되는 날입니다. 아니 아니 아니야. 백삼 일이 훨씬 넘었네. 십오 일이면 백육 일째 되는 날이네. 백육 일째 되는 날입니다. 이 이산화염소수가 확실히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 기는벌이, 기는벌이 한참 많이 나왔었거든요. 근데 이제 기는벌은 줄은것 같아요. 기는벌. 저는 이산화염소수 육천 피피엠, 이게 육천 피피엠이거든요. 이게 육천 피피엠인데, 아, 이걸 그냥 넣으면 안 돼. 딸다가 확 엎질리겠다. 이 육천 피피엠짜리를 주사기로 빼야 되겠다. 육천 피피엠짜리를 어떻게 쓰냐면은 이거를 갖다가 그냥 물에 희석 안 시키고, 아, 잠깐 내려놓고 주사기로 더 넣을 걸 그랬나? 아, 또 안 잠기네. 이 육천 피피엠짜리가 이렇게 노리끼리 합니다. 이산화염소수가 노리끼리 하죠. 이걸 물에 희석시키지 않고 그냥 그대로 넣습니다. 이게 약간 락스 냄새 비슷하게 나네. 락스 냄새 비슷하게 나는데 이걸 그냥 어, 물을 약간만 넣어야 되겠다. 많이 넣을 필요는 없고 물을 약간, 물을 조금만, 물을 조금만 넣고 이걸 구멍을 뚫었습니다. 여기에다가 구멍을, 구멍을 뚫고 이걸 그냥 여기다가 넣었습니다. 그러면 이게 한 이틀, 하루나 이틀 지나잖아요. 그러면 이게 그, 아, 딱 벌씨 지랄이네. 이걸 안에다 집어넣으면은, 아, 넣을 수 있을까? 한번 보고. 여기 사, 요 사이에다가 살짝 넣으면 되겠다. 근데 아따 씨, 별 좀 허벌나게 많네. 어, 넣었다. 여기다 이렇게 딱 넣고 저는 이렇게 넣으면은 저게 하얗게 노랗끼리 한 게 하얗게 물로 변합니다. 물로. 그러니까 기화가 되는 거죠. 기화. 그래서 넣으면 기는벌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 확실히 기는벌이 줄었습니다. 확실히 기는벌이. 근데 이제 애벌레는 더러 이제 하루에 한 애벌레를 하루에 한 열 마리 정도 파내는 것 같아요. 뭐 아침에 나오면 몇 마리 죽고 저녁에도 몇 마리 죽, 죽고 그러는 거 보면은. 근데 와, 이 새끼들 확실히 이렇게 막 기어다니는 벌이 없어진 것 같아요. 기는 벌이. 기는 벌이 꽤 됐었는데 왜 안 날라가? 날라가라. 한 마리 있네. 확실히 기는 벌이 줄었습니다. 그래서 이산화염소수 육천 피피엠짜리를 그 왜 그거 있잖아요. 비오투인가 뭔가 그거 쓰는 사람들 있죠. 이산화염소 가스 비오투 나오는 거. 그거 쓰는 분들도 계신데 이게 똑같은 것 같아요. 이게 저 노리끼리 한 게 하루나 이틀 되면은 싹 날아갑니다. 그리고 거기에 물이 생겨요. 물. 그냥 맹물, 하얀 물. 노리끼리 한 게 다 날아가고. 그러면은 그게 이제 이산화염소 가스로 돼갖고 증발한 것 같아요. 기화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렇게 놔두면은 놔뒀다 이제 빼면 돼요. 그리고 저걸 좀 오래 놔두려면, 오래 놔두려면은 좀 많이 담아 갖고 조그맣게 구멍을 뚫어 놓으면은 좀 오래 놔둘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는 요즘에 이제 월동 사양으로 조금씩 주느라고 안에다가 뚜껑을 열어야 되기 때문에 저렇게 줍니다. 아, 송충이 이 새끼들이 하, 여기가 따뜻한가. 송충이가 이렇게. 어? 아이씨, 벌들이 벌들이 뭐 아주 그냥 허벌납니다. 저녁에 온도가 너무 떨어져 갖고 저 앞에다가 그 핫팩을 놔뒀어요. 전기 핫팩. 저게 이제 저 안에 열, 열선이 돼 있어 갖고 따, 따끈따끈 하거든요. 그래갖고 저기다 놔뒀습니다.
벌들이 안 들어가고 앞에서 오돌오돌 떨고 있더라고, 뭉쳐갖고. 그래갖고 저걸 저렇게 놔두면 벌들이 저 옆에 가서 온기를 나눕니다. 그렇다고 안에를 따뜻하게 해주면 또 산란을 할까봐 안에를 또 따뜻하게 해줄 수는 없어요. 그래서 차라리 그 외역벌들이, 늦게 들어온 외역벌들이 안에 못 들어가고 밖에 뭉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도 화분을 엄청 물어 들어오네. 그래서 저기다가 핫팩을 놔뒀습니다. 어저께 보니까 새벽에 나와 보니까 세 시쯤 어, 저 밑에 핫팩 밑에 하고 거기 일부에 가서 벌들이 딱 거기 가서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게 따뜻하니까. 그래서 핫팩을 이쪽에도 하나 설치를 해줄까? 오 볼트짜리로 전기 핫팩이거든요. 열선 넣어서. 근데 저게 원래 내가 배 아플 적에 그 배에다 이렇게 딱 대고 있었던 거예요. 저기 만들어 가지고. 이제 바, 밖에서 못 들어가는 놈들이 어, 어, 나중에 얼어서 이렇게 막 오돌오돌 떨, 떨고 있다가 이제 그런 건 또 오래 못 살잖아요. 그래서 저걸 핫팩을 놔뒀습니다. 좀. 근데 이 벌들이 어떤 벌은 요런 벌 있지 않습니까? 저런, 저런 벌은 새까만 벌이 있어요. 또 이게, 이게 흑색 벌이야. 이건 이, 이, 이거는 한번 보세요. 저거는 흑색 벌이에요. 어느, 어떤 거는 노란 벌이 있습니다. 노란 벌, 아주 노란 벌, 그냥 황색 벌. 그리고 어떤 거는 저렇게 새까만 벌이 있어요. 그리고 어떤 벌은 또 중간이에요. 이 마디가 새까마고 노랗고가 확실히 결정되는 그런 벌들이 있고. 줘봐, 줘봐. 저런 벌은 또 새까맣고, 저런 벌은 누리끼리하고 또 중간 있고. 그다음에 알비노처럼 그냥 황금색 벌. 오살이 잡통인 것 같아, 이 벌들이. 아무튼 이상입니다. 아, 이걸로 이산화염소. 이건 이산화염소수 희석시킨 물인데, 아무튼 아이씨, 머리에 가서 앉았네. 이산화염소로 날아다니는 거 소독 좀 시켜주자. 근데 이산화염소수라는 게 이산화가스, 이게 날아가는 거기 때문에 이 담아놔도 소용이 없습니다. 말벌, 말벌은 아까 아침에 한 마리 잡았는데 이제 안 날라옵니다. 이상입니다, 여러분.